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자 보실 종목이죠. 바로 피아이이 종목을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이 차트에 보시면 흐름처럼 한번 바닥을 이렇게 찍을 때가 있습니다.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흐름이었다가 한번 장대 양봉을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형성했죠. 하지만 이 안에서는 뭐 양봉보다는 음봉이 더 많습니다. 그렇죠? 그럼 예, 오늘 반갑게 이렇게 장중에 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다라는 것만으로 큰 위안을 받고 있고요. 자, 고점을 찍고 난 후에 내려갔기 때문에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과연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어떨지, 그쵸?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그래서 일각에서 지금 내일 이렇게 하다가 이제 급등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와주고 있어요. 마치 자, 이렇게 지금 한번 좀 반등 나와줬다가 크게 급등, 반등 나와줬다가 크게 급등, 반등 나와줬다가 또 크게 급등, 이런 패턴으로요 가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사이클은 무조건이죠. 특히 유리기판의 대표 종목이 피아이이기 때문에 빅 매도가 있을지라도 빅 매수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러기 여러분들은요, 지금의 하락분 때문에 절대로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다시 한번 이 자리로부터 올라갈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구간이요, 결코 그쵸? 어려운 구간은 아닙니다. 올라갈 구간이라는 거지, 이제는 본격적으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지금 국내 데이터 센터 자체가 이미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최소 이 점 사 배 이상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이 신규 데이터 구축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여기에 또 유리기판 등의 이 첨단 소재와 이 반도체 패키징 산-, 기업들의 이 성장세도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맞물리면서 이 유리기판 상용화와 관련된 기업의 또 실적 개선 기대감이 한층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 엔비디아와 또 마이크론 간의 호재가 맞물리면서 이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당연히 에이아이 반도체 또 산업의 성장세가 아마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앞으로 한국을 포함해서 이 글로벌 반도체 업계도 긍정적인 파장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전 그래서 하반기에도 충분히 유리기판이 대세가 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다만 변수는 뭐다? 피아이 같은 경우는 칠월 일일 내일부터 이 넥스트레이드 정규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아마 이 분기별로 선정된 종목은요, 그 다음 분기 말일까지 이 매매 체결 대상 종목에 포함되면서 이 다자간의 매매 체결 회사, 에이티에스의 거래가 제한되는 사유, 이 관리 종목 지정 등이 발생한 경우에는 아마 매매 체결 대상 종목에서는 제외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이번에 선정된 종목이 내일부터, 그렇죠? 프리, 메인, 또 애프터 마켓에서 거래할 수가 있고 최소한 올해 십이월 말까지는 거래될 예정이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이 앞으로의 주가 흐름, 판도는 어떻게 바뀔 것인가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은 뭐 재료 노출 없는 게 반도체 에이아이 말고 있을까요, 여러분? 특히 좀 지수도 요즘에 살아나고 있는 시점 가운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좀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자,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피아이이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피아이에 피아라고 두 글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자, 좀 빠르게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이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이기 좀 활발하게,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오늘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위기 탈출하시고 기회를 새롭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피아이 정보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피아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사실상 피아이가 이전에 에스케이씨, 뭐 제이엔티씨 할 것 없이 유리기판 관련주가 급등했었는데, 사실 뭐 최근만 놓고 본다면 오늘 내일 안 가서 그렇죠, 여러분. 그냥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어요. 못 기다려서 문제죠. 이미 이렇게 피아이는 앞서서 뭐 초음파 또 씨티 기술로 이 유리기판 관련해서 이 삼 차원 검사 고객사와 또 활발한 접촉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씨티 초음파를 이용해서 자, 삼 차원 불량 검사 가능해졌는데요. 어차피 더 크게 가기 위해서라도요, 조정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렇지만 여러분 반등이 나와줬죠. 물론 앞으로를 좀 지켜봐야 되는 건 맞지만 여러분 지금 뭔가 시그널이 좀 나와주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저는 유리기판 관련주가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사실상 그동안 떨어질 때 많이 또 담아 놓으신 분들은요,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때 충분히 지금 혜택을 볼 수 있다. 다른 게 있는 게 바로 수익이겠죠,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들은요, 지금부터는 차트의 흐름으로 볼 때나 거래량으로 볼 때나 앞으로 더 큰 상승 시그널을 가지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요. 자, 흐름으로 볼 때 피아이가 자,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는 것 같지만 오늘 반등을 통해서 충분히 전 주가가 예, 상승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그동안 여러분 확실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떨어질 때마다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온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띄울 만한 이런 상승 재료가 이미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피아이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피아이에 피아로 남기시게 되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과 함께 매매 동향 체크해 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확실하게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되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유월달 지나고 이제 칠월이잖아요. 칠월에 특별한 제가 선물 하나 급등 선물 준비했습니다. 추천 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칠월달 정말 돈이 될 수 있는 뉴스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칠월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 자, 숨겨진 종목이죠. 자, 추천주 될 수 있는 바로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특히나 여러분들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아, 제 주변도 많은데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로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특히나 내가 사는 종목은 항상 내려가고 또 내가 파는 순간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당장에 내가 뭐 일확천금 로또를 바라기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조금씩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지금 마이너스가 큰데 최소 원금만큼이라도 확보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충분히 손절 없이, 자, 위험 부담 없이 원하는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왜 말씀을 드리느냐, 이런 분들은 놓치면 후회하거든요. 이미 저가 매력 핵심주입니다.
바닥에서부터 이미 다져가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아주 많아요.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요? 세 개가 지금 줄줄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칠월 한 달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 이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충분히 대시세 분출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요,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후회하십니다. 자, 특히나 여러분 이런 종목들은요, 특징이 좀 있는데 어떤 특징이에요? 바닥에서부터 다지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는 가운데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패턴. 근데 이게 여러분 한 번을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점에서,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크게 상승했을 때, 아, 고점 가면 정말 여러분 차익 실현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러기 여러분들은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 라는 거 여러분, 제가 급등 종목, 특히 추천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자, 그러면서 이 종목 여러분 제가 보시는 것처럼 말씀드렸죠. 아, 세력들이요 가만 안 있습니다. 매집한단 말이에요. 뭐 내려오더라도 길게 횡보했다 다 잘라서 놓고 보면 이미 올라갈 때마다 세력은 매집 구간이 항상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 확실하게 올릴 준비를 하죠. 그게 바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의 흐름 보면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급등주 차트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이 종목 좀 특징이 있습니다. 몇 가지. 유보율 자체가 높아요. 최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되면 무상증자 한번 제대로 하잖아요, 여러분. 그냥 슈팅 나와요. 정말 크게 나오는데 세력들이 이런 종목일수록 가만 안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끝낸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지금 어떻게 돼요? 얼마 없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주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해도 이미 늦어요. 기사 나오고 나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저가 매력 테마 주면서 자본금과 자본총계 넉넉하게 좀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요 꾸준하게 지금도 우상향 종목이니만큼 놓치면 후회하시기 때문에 빠른 선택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는 것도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시고 특히 칠월 달에 확실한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이 보통 텔레그램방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이제 아직도 계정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자, 입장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링크 보내드릴 텐데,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선택과 집중이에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것들 통해서 주도 테마라든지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제가 무료 추천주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른 기회를 여러분들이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핵심적인 자료도 준비해 놨고요. 또 강의 포함해서요. 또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이슈를 가지고 간다. 여러분들은 실시간 운영한 종목에 빠르게 좀 들어오셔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신다면 확실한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도 주식 급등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는데 공일공 이칠구팔 자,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두 글자로 급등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정말 칠월달 휴가비를 벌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 급등 종목들은요 빠르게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이 정보가 무료입니다. 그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편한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